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루를 일찍 시작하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부정적 생각, 다만 나쁜 충동과 좋은 충동으로 구분될 수 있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인셀덤 에스에스 대표 황캡틴입니다. 이전 시간에 이어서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접근법은 물론 나나 나의 자녀가 부자가 되지 못하는 원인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변화 아니면 적응. 제가 가끔 하는 말인데요. 모든 생명체도 마찬가지지만 인간의 여러 가지 본성적 능력 중에 하나가 바로 적응하는 능력입니다. 이 적응하는 능력을 꼭 부정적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으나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적응하기보다도 불편함을 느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불편함을 느끼지 않으면 인간은 계속 경제적 어려움이 오더라도 거기에 자기 몸을 본능적으로 적응하게 됩니다. 주위에서도 많이 보실 텐데요. 아주 부유하거나 또는 아주 고위직으로 있다가 그렇지 않은 상황이 되어도 대부분 그 환경에 잘 적응하고 살게 되죠. 아마 우리 다음 세대는 선진국이라는 말은 하지만 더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는 것은 자명하며 우리 자녀들은 거기에 자기 몸을 적응시키게 될 겁니다. 여기서 바로 제가 변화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적응하기 싫으면 변화하라는 것입니다. 자, 얼마 전 김미경 강사의 첫 강의 내용이 변화하거나 죽거나였습니다. 맞습니다. 변화하려는 의지가 없으면 왜 그 얘기 있잖아요. 뜨거운 물속에 있는 개구리 이야기요. 우리는 의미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지금부터 부자가 되고 싶다면 가장 먼저 변화하세요. 앞서 말한 것 같이 안락함, 나태함을 의존하지 않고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체력의 변화가 첫 번째겠죠. 그리고 비즈니스를 위해서는 외모의 변화도 너무 중요합니다. 군인이 되면 첫 번째로 군복부터 입잖아요. 의사 선생님이 평상복을 입고 환자를 대하지 않는 것과 같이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은 누가 보더라도 비즈니스 외모와 옷차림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생각의 변화도 함께 있어야겠죠. 우리가 부자가 되지 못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겠죠. 인류는 수백만 년 동안 위험한 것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고 음식을 섭취하고 춥고 더운 곳으로부터 피하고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는데 생각의 틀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이 본능적 사고를 뒤집을 만한 생각의 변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직도 현대인이지만 이 본능적 사고의 틀에 사로잡혀서 하루하루를 사는 사람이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의 틀을 바꾸기 위해 노력한 사람들 많이 있죠. 그리고 그들이 인류의 역사를 바꾸기도 했습니다. 노벨 경제학 수상자인 리처드탈러의 행동경제학이라는 책도 유명하죠. 역행자라는 책도 재밌게 읽었습니다.
인류의 역사까지는 아니지만 본인의 생각의 변화를 통해 본인의 역사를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생각의 변화가 일어난다면 행동의 변화도 일어나겠죠. 부자들의 행동의 변화, 첫 번째 뭘까요? 하루를 일찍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서 늦게 일어나는 부자 혹시 보신 적 있나요? 혹시 나와 나의 자녀가 늦잠 자기를 좋아한다면 우리는 확률적으로 부자가 되는 것은 매우 희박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변화하세요. 아니면 적응하게 됩니다. 돈에 대한 부정적 생각. 사실 돈은 나에게 있어서 어떤 개념일까요? 인생을 살면서 건강만큼 중요한 것인데 난 건강한 사람이거나 건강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내 건강이 나빠지면 어떡하지? 아파서 공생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무엇이 다른 걸까요? 예, 맞습니다. 건강을 걱정의 대상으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건강염려증이라고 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건강을 나에게 있어서 무의식적으로 부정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삶에 건강염려증은 도움이 안 된다고 하는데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이런 얘기 다 들어보셨죠? 돈은 움직이는 것이죠. 또는 누구는 돈은 살아서 움직이는 생명체와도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반대하는 사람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내가 돈을 염려, 걱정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순간 돈은 나에게 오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 돈이 없어서 어떡하지? 나중에 돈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면 돈이 과연 나에게 오고 싶을까요? 돈을 항상 내 인생에 에너지를 넣어줄 긍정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이거 어떨까요? 매일매일 돈을 보면서 미소를 짓는 습관도 그중 하나라고 합니다. 충동이란 단어 어떠세요? 한국의 유통사업 중에서 구십 개월 동안 끊임없이 성장가도를 달리고 있는 분야가 바로 홈쇼핑이라고 하는데 저번 시간에도 언급했죠. 홈쇼핑의 쇼호스트들이 그 결과의 주인공 중에 하나이죠. 쇼호스트들이 잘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물론 명쾌한 제품 설명, 확실한 체험 사례, 공신력 있는 데이터 정보 등이 있는데 그것은 학자나 의사분들도 잘하지 않을까요? 굳이 쇼호스트들이 그 역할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한 것 같아도 아주 중요합니다. 바로 그런 내용을 잘 프로모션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는 프로모션이라는 단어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좀 뭐랄까 너무 광범위하고 개념에 딱 와닿지 않거든요. 그럼 무슨 말이 가장 잘 어울릴까요? 많이 생각해 봤는데 저는 충동이라는 단어 많이 사용합니다. 사실 한국 사람 어느 누구도 홈쇼핑에서 물건을 구매하는데 계획을 가지고 구매하는 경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보다 보니까 충동을 느껴서 구매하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백화점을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부터 계획을 가지고 가는 경우보다 보다 보니까 충동을 느껴서 구입하는 경우가 훨씬 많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걸 쇼호스트들이 학자나 의사보다 잘한다는 겁니다. 충동을 거는 능력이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충동이라는 단어가 나에게 부정적으로 다가온다면 나는 일단 경제력의 관점이 좀 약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세상 구매 경제의 대부분은 계획으로 돌아간다기보다 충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충동에 대한 인식이나 이해가 부정적이면 곤란합니다. 다만 나쁜 충동과 좋은 충동으로 구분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여기서 좋은 충동을 말하는 것이고, 한번 체크해 보세요. 충동하면 나는 어떤 이미지를 생각하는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물론 부자가 되는 방법은 또는 좋은 결과를 내는 방법은 다양한 관점에서 이야기할 수 있으므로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셀덤 에스에스 대표 황캡틴이었습니다.